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청송군에 반가운 손님이 왔습니다. 케이비에스 TV쇼 진품명품에서 출장감정 청송편을 촬영했습니다. 청송군은 사 일 오후 한 시 군청 제일 회의실에서 케이비에스 일 티비 티비쇼 진품명품 출장감정 청송군편을 촬영했습니다. 온 국민에게 폭넓게 사랑받고 있는 케이비에스 일 티비 티비쇼 진품명품은 세월 속에 갇힌 명품을 발굴해 배우는 즐거움과 깨닫는 기쁨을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전문 감정위원회 예리한 시선으로 우리 고미술품의 진가를 확인하는 고미술 감정 프로그램입니다. 출장감정 청송군편으로 청송군의 발전하는 모습과 문화유산을 홍보하고 국민들의 고미술품을 무료로 감정해 주었습니다. 이날 녹화 촬영에는 현장 엠씨 개그맨 문용현 씨의 진행으로 시종일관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고서화, 고서, 도자기, 각종 민속품 등 쉰여 점의 다양한 의뢰품들을 가져와 감정받았습니다. 한편 이날 촬영된 청송군편은 오는 시월 칠일 케이비에스 일 티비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